구독자 여러분, 화려한 색깔의 꽃으로 사랑을 받았던 수국의 계절은 끝이 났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우리 집은 지금도 수국이 한창 꽃을 피우고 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요즘 흰색으로 피는 수국은 대부분 나무수국 종류입니다. 다양한 색으로 꽃을 피우는 수국은 육, 치월이 절정이라면 나무수국은 수국의 꽃이 끝나는 무렵인 칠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여 가을까지 피며 퇴색된 꽃이 겨울까지 가지에 붙어 있어 겨울 정원을 꾸밀 수 있습니다. 목수국이라고도 부르는 나무수국 이야기 속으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티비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 티비의 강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나무수국이 두 번 꽃을 피우게 하는 기술이라는 주제로 요즘 흰색의 풍성한 꽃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나무수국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나무수국이라는 이름 때문에 나무수국은 목본류인 나무이고 수국은 초본류인 풀로 이루어졌다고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수국이나 나무수국 모두 다 목본류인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연녹색이 섞인 흰색으로 피다가 만개를 하면 흰색으로 변하는 나무수국의 특성과 수국과 나무수국은 어떻게 다른지도 알아보고 수국의 꽃 색깔이 변하게 되는 이유, 그리고 두 번 꽃을 볼 수 있는 방법 등이 소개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무수국은 범의귀과의 목본류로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 등에 분포하며 공원이나 정원 등에 많이 식재합니다. 키는 이에서 삼 미터까지 자라고 잎은 마주나거나 세 개가 돌려나는 것도 있으며 타원형 또는 달걀 모양을 가지고 있고 가장자리에 작은 톱니가 있습니다. 칠월부터 가지 끝에 원추형의 꽃차례를 이루며 꽃이 피는데 꽃이 작은 진짜 꽃과 꽃이 큰 가짜 꽃이 함께 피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꽃색은 흰색이고 약간 붉은 빛을 띠는 것도 있습니다. 장식꽃, 즉 가짜꽃은 암술과 수술이 정상적이지 못해 열매를 맺지 못하지만 이런 꽃을 가지고 있는 것은 꽃이 작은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시인성이 좋은 가짜꽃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나무수국은 다양한 품종으로 많이 판매되고 있으며 나무수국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정확히 구분해보면 나무수국과 큰나무수국 두 종류로 분류되는데, 꽃피는 특성에 따라 나무수국은 진짜 꽃과 가짜꽃을 같이 가지고 있는 반면 큰나무수국은 장식꽃인 가짜꽃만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큰나무수국은 암술과 수술이 정상적이지 못해 꽃의 역할을 하지 못하므로 열매를 맺지 못하며 꿀이나 향기가 별로 없어 벌이나 나비들이 많이 날아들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나무수국의 품종인 라임라이트 등 다양한 품종으로 판매되어 공원 등에서 많이 보여지고 있는 꽃입니다. 수국과 나무수국은 어떻게 다를까요? 쉽게 설명드리면 수국은 육, 칠월에 다양한 색으로 꽃을 피우는 반면 나무수국은 한여름부터 가을까지 흰색으로 꽃을 피우는 식물인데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꽃이 달리는 습성으로 수국은 전년도 가지에서 돋아난 두 번째 마디에서 꽃이 피며 꽃차례의 모양은 반달 모양인데 나무수국은 당해년도에 돋아난 가지 끝에 꽃이 달리고 꽃차례의 모양은 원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꽃의 특성으로 수국은 초여름에 다양한 색으로 변화를 주는 화려한 꽃으로 암술과 수술이 정상적이지 못한 무성화, 즉 장식꽃으로만 이루어져 있지만 나무수국은 칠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여 가을까지 피며 연두빛과 흰색으로 청초한 이미지의 꽃이 피며 정상적이지 못한 장식꽃과 정상적인 양성화도 함께 피고 있습니다. 수국은 꽃이 핀 뒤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꽃잎이 떨어지지만 나무수국은 꽃잎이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매달려 겨울을 나기 때문에 눈 내린 겨울 정원에도 멋진 경관을 연출합니다. 수국은 꽃 색깔이 다양한 색으로 변하는 카멜레온 같은 식물인데 이러한 현상은 토양의 조건 때문으로 토양이 강한 산성일 때는 청색을 많이 띠게 되고 알칼리 토양에서는 붉은색을 띠는 재미있는 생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나무수국은 다양한 색으로 변하지 않고 흰색의 꽃을 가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겨울을 나는 내한성을 보면 수국은 겨울철 월동이 어려워 중부지방에서는 월동 작업을 하지 않으면 얼어 죽게 되는데 나무수국은 저온에 강해 중부지방에서도 월동 작업 없이 겨울을 날 수 있습니다.
나무수국은 꽃이 크기 때문에 가지가 굵지 않으면은 여름철 강우를 동반한 바람에 가지가 쓰러지는 경우가 많으므로 가지를 굵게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가을이나 이른 봄에 가지를 많이 잘라내는 강전지가 좋으며 약전지만 하면 다음 연도에 가지가 굵게 나오지 않고 가늘게 나옵니다. 나무수국은 가지가 올라오는 맹활력이 좋은 식물로 이러한 특성을 이용하여 꽃을 두 번 피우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른 봄 일 차 전지에 이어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봄부터 올라온 가지 중 굵은 가지만 골라 다시 한번 전지를 해주면 그곳에서 새로운 가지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전지를 하지 않은 가지에서는 칠월부터 먼저 꽃이 피기 시작하며 꽃이 지속되고 전지를 하여 올라온 새로운 가지에서는 팔, 구월에 이 차로 꽃이 피기 때문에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나무수국이 두 번 꽃을 피우게 하는 기술이라는 주제로 요즘 흰색의 풍성한 꽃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나무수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나무수국의 생태적 특성은 물론 나무수국과 수국의 차이점과 나무수국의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는 방법도 알아보았는데요. 공원 등에서 나무수국을 만났을 때 배운 것을 상기하며 관찰해 본다면 더욱 재미있는 생태 탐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